안녕하세요. 저는 꿈틀협동조합 한정우입니다. 네, 저희는 발달장애 아동을 치료하는 일부터 시작해서 발달장애 성인들 일자리도 같이 만들어서 생애주기까지 연결하려고 그렇게 협동조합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저희는 사회적 기업 인증을 받았고 지금은 치료사 선생님들이랑 또 다양하신 많은 일 하시는 분들이 모여서 같이 계속 재밌는 일들을 만들어 가고 있는 과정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꿈틀식품 대표 박효상입니다. 저희는 고춧가루와 참기름을 직접 제조하는 공장을 운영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장애인분들과 같이 공장 운영 중이고, 앞으로도 장애인분들과 더 나은 생애주기 접근을 해서 더 나은 크고 남들한테 보기 좋은 업체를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조금 좋은 치료 환경도 만들고 또 아이들이 컸을 때 성인이 되었을 때 좋은 거 계속 만들자라는 생각으로 2016년도부터 꿈틀 이 시작이 되었고요. 그 과정 중에 저희는 치료실 사업이 제일 주 사업이었는데 치료 사업의 한계를 좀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식품 제조 쪽이나 이런 쪽으로 좀 더 연계를 해서 더 수익을 많이 만들어서 치료실 쪽으로도 흘려서 치료 비용도 낮추고 또 좋은 치료의 프로그램도 만들 수 있는 형태로 만들고 싶어서 계속 나아가는 과정이 있었고요. 지금은 저희가 센터가 이제 수원 호매실, 광교, 지금 화성 동탄 쪽까지 좀 늘어난 상황이 되었고, 그리고 식품 공장 쪽도 계속 연계돼서 장애인분들도 고용을 했고 더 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도 더 많이 생겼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식품 같이 제가 대표님을 섭외해서 계속 설득을 했죠. 같이 하자고 설득한 과정이 있었고요. 그래서 식품 공장 이야기를 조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시작되셨는지.
저희는 제가 이 일 한 지는 올해로 한 13년 정도 된 것 같고요. 조그맣게 방앗간을 운영하다 보니까 업체에 납품하면서 서류적으로도 걸리고, 좀 이제 제가 젊은 20대 중반 정도 됐었는데, 이제 앞으로 나는 살아갈 날도 많고 이 일을 어떻게 하면 키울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던 도중에 이제 한 대표를 만나게 된 거죠. 이제 한 대표를 만나게 됐는데, 솔직히 어느 분들이랑 다 똑같지만 장애인분들 얘기하면 거부감이 들고, 솔직히 제 입장에서 아무것도 알지를 못했거든요. 아는 사실도 없었고. 하지만 한 대표가 이제 장애인분들의 고충과 이제 나아가는 방향을 계속 얘기를 듣다 보니 착한 일 하고 싶고 좋은 일 하고 싶고 이런 마음이 있는데, 한 대표가 계속 얘기를 하다 보니 저 또한 이쪽의 일에 매력을 느껴서 아, 그럼 이제 해보자 라고 해서 저희는 동광식품에서 이제 꿈틀식품으로 상호 변경을 하게 된 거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공장을 이전하면 할수록 매출은 더 상승할 거란 기대 심리와 저 또한 자신이 있고, 그럼 이제 한 대표와 제가 원하는 길로 더 빠르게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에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치료 사업에서의 한계성을 명확히 느꼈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조금 좋은 제품을 갖고 있는 곳과 함께 하고 싶다는 생각이 계속 있었어요. 그래서 계속 설득을 <laughs> 해서 같이 가자는 과정이 있었고, 또 저희가 하려는 일이나 취지나 이런 것들에 공감해 주신 분들이 계속 생기다 보니까 사업비도 좀 많이 받게 되었고, 더 파급력 있게 저는 조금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계속 들고 있어요. 그래서 공장에서의 수익이 나오면 정말 치료실까지 연계될 수 있게, 그래서 정말 발달장애인 가정에 실제로 와닿을 수 있는 부분을 하고 싶은 생각이 있어서, 그냥 말 그대로 뭐 좋은 거 만들겠다 이런 게 아니라 진짜 치료비용 반값 뭐 이런 형태나 맞춤형 일자리라고 좀 얘기하고 싶은데, 대부분 장애인분들이 하시는 업무들이 되게 단순한 거 이런 것들 하는데, 저는 저희 기관은 그래도 조금 치료사들이 있으니까 장애인분들 강점이라든지 좀 어려운 부분 이런 걸 계속 파악하니까 좀 그분들이 할 수 있으신 일들, 또 계속 할 수 있는 시간들 이런 걸 잘 해서 맞춤형으로 해서 좀 고용 유지를 좀 길게 해보고 싶다라는 계획이 있어요. 지금 저희는 경기주택도시공사랑 같이 해서 좀 공간을 비용을 좀 낮추는 걸 해서 치료 비용을 조금 조금씩 낮춰가고 있긴 한데, 어쨌든 식품 공장 쪽에서 더 저희는 좀 파급력 있게 이런 일들을 만들어 가고 싶다는 생각이 있고요. 앞으로 이제 해야 될 것들은 식품 공장 이전하게 되면 장애인분들 더 고용을 할 거고, 그리고 이제 제품의 더 질도 더 높이게 만들 거고요. 그리고 저희는 치료실 쪽도 계속 영역을 확장하면서 좋은 품질의 치료 프로그램 만들 거고, 또 거기 일하시는 치료 선생님들도 좋은 처우 만들 수 있게끔 해서 저희 꿈틀에 있으면 선생님들이 좀 자부심 같은 걸 느낄 수 있게끔 만드는 게 좀 목표입니다.
저희 꿈틀식품 같은 경우는 처음에 장애인분들이 오셨을 때 항상 인식하는 것 자체가 단순 업무, 뭐 일반 분들이 생각하신 뭐 휴지를 판다든지 뭐 비누를 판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저도 이렇게밖에 할 수 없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장애인분들을 고용하게 됐는데, 생각외로 참 꼼꼼하구나, 일반 분들에 비해 꼼꼼하고 좀 디테일하구나 라는 장점을 캐치하게 됐고요. 그렇게 캐치함으로써 이 일 저 일을 시켜다 보니 멀티도 가능하고 좀 완벽성을 추구하는 분들이구나 라는 거를 느끼게 됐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분들이 배우면 배울수록 능력이 오르면 다른 일도 하면서 저희와 같이 맞춰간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제 공장 이전하게 되면 저희는 10분을 고용을 해서 표준 작업장을 만들 텐데, 오히려 또 기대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꿈틀식품 같은 경우는 당연히 저희가 참기름과 고춧가루는 본질을 지켜서 지금 있는 퀄리티 그대로 손님들이 원하는 물건을 만든 것도 맞고, 저희는 지금까지 B2B 업체에 B2B만 하고 있었는데 이제 한 대표를 만나서 소비자 제품도 만들게 되고 또 다른 사업 활로가 생겼다는 것도 너무 기대감이 커서 재밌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이제 기업에 소개를 할 때도 이제 온라인에 꿈틀식품 한번 찾아봐 주세요, 협동조합을 찾아봐 주세요 하면 그분들이 오히려 저희가 어떤 업체인지 소개할 수 있는데 훨씬 편할 거라 생각이 들기도 하고, 저희가 또 이번에 우연찮게 또 위메프와 같이 꼬꼬한끼라는 닭갈비를 출시를 하게 됐는데, 이걸 이용해서 우리 업체를 홍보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에 요즘에 많이 기대감을 가지고 있고요. 장애인분들에게 좋은 일자리를 충분히 만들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또 저희는 홍보나 뭐 이렇게 영업을 할 때 장애인분들을 절대 드러내진 않을 거거든요. 이제 우리는 이 정도의 퀄리티와 단가와 이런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를 해 주십시오. 그래서 그 업체 자체에서 거래를 하고 있는데 저희 업체를 알면 알수록 이쪽 기업은 이런 착한 일도 하는구나, 이런 좋은 일도 하는구나, 아, 참 이쁜 기업이구나 라고 인식을 심어드릴 수 있게끔 앞으로 나아가는 게 저희 목적이고 뭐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목표는 딱 하나예요. 그냥 발달장애인이랑 같이 살아가는 사회를 만들겠다라는 게 이제 저의 목표죠. 그래서 그걸 계속 하기 위해서는 뭐 과정 중에 뭐 다양한 일들은 더 많은 일들 사실 벌릴 거라고 생각은 해요. 지금 뭐 동탄에는 식당도 같이 이제 만들었거든요. 식당에서는 이제 발달장애 아이들 부모님들이 편하게 밥 한 끼 먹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만든 거였고요. 네, 저는 이제 이게 지속 가능하게 어떻게 갈 것이냐, 그리고 또 꿈틀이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많은 분들이 발달장애에 대해서 사실 잘 알고는 있지만 뭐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고 이런 상황들이 되게 많은데, 이거를 계속 어쨌든 친근하게 같이 갈 수 있다는 것들을 만들기 위해서 계속 할 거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더 많은 분들이 계속 같이 동행할 거라 생각이 들고요. 지금 과정 중에는 어쨌든 뭐 힘든 과정도 있었지만 너무 재밌어서 여기까지 왔고, 또 앞으로 또 더 기대되는 일들이 있어서 저희는 더 앞으로 성장할 거라 생각이 들어서 뭐 불러주시면 웬만하면 다 가서 제가 감으로 인해서 발달장애에 대해서 조금 더 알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웬만하면 많이 좀 사람들 만나려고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또 언젠가 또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저는 꿈틀협동조합 한정우였습니다.
네, 저는 꿈틀식품 대표 박효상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